유원 대법화 광희 중생선.
에, 우리가 부처님의 상호가 부처님이 아니라고 금강경에서 배웠어요. 그죠? 부처님 마음속에 있는 그 대자비, 이게 법화경이요. 아참, 저기 부처님 마음이요. 부처님이요. 그 겉에 나타난 부처님 얼굴은 상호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은 어, 부처님의 마음은 경전이요. 어, 경전 공부를 하지를 않고는 부처를 볼 수가 없어. 어? 불능견열해요. 영원히 진실을 보지 못하고 부처를 보지 못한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법화경을 가, 듣고 배울 때 이게 법화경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 거냐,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처음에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 밑에서 어, 흔히 소위 말하는 도를 닦으셔갖고 어, 새벽에 육신통을 얻으셨어. 샛별로. 그죠? 천이통, 숙명통. 천이통은 천리를 볼 수 있고, 숙명통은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볼 수 있고, 타심통, 상대의 마음을 다 읽을 수 있고, 신족통, 어? 또 누진통, 천안통, 이 여섯 가지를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볼 때 이산선사 발원문에도 나와. 어, 하루빨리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미묘법문 배우고 닦아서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마음 절로 낸다, 이런 말이 있어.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 밑에서 도를 닦으셨다고 하는 것은, 육신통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뭐냐? 깨닫고 보니까 전생 전생 전전생 석가모니 부처님이 선제 선제 동자로 계실 때에 오백 번에, 오백 번으로다가 환생을 하시기가 기억이 난대요. 코끼리로다가 태어나시고 뱀으로도 태어나시고 여자로도 태어나 보시고 남자로도 태어나 보시고 그 어떤 중생들로 태어난 게 다 생각이 났다 이 말이요.
그래서 보니까 상대하고 다 통하는 거야. 그래갖고 부처님께서 깨달으시고서는 삼칠 일 동안, 삼칠 일 동안, 이십 일이죠. 삼칠은 이십 일, 삼칠 일 동안 가부좌를 들고 가만히 앉아 계셔서 법문을 하시는데, 이심전심 법문, 사랑하는 사람 눈빛만 봐도 알아. 애기 젖 먹일 때 애기 울음소리만 듣고도 엄마는 알아. 얘가 배가 고파서 우는 건지, 대소변을 싸가지고 지려서 우는 건지, 아파서 우는 건지, 이것만 보고도 안다 이 말이야. 그것처럼 이심전심이요. 서로 마음과 마음으로 통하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법문을 할 때 뱀도 와서 앉아있고, 사람도 와서 앉아있고, 뭐 물고기도 와서 앉아있고, 이심전심으로 다 통하는 거야. 다. 그래서 이심전심 삼칠 동안 트는 게 화엄경이요. 대방광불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그래 우리가 아침마다 저 종성 칠 때 십조 구만 십조 구만 오십 오천 팔자, 그지? 어? 십조 구만
오십, 사십팔 절.
어, 사십팔 자 대방광불 화엄경하고 종을 친단 말이요. 그런데 이게 워낙 방대해가지고 처음에 우리들이 공부를 할 때 대학원생을 갖다 초등학교를 나오고 고등학교 중학교 나오고 고등학교를 나와서 대학원까지 가야지 되는데 막바로 초등학교 유치원도 관두고 중학교도 관두고 대학원을 갖다 딱 공부를 시킨 게 안 되잖아. 못 알아듣잖아. 그게 화엄경이요. 화엄경. 그러니까는 상근기, 근기가 뛰어난 사람들은 알아듣는데 중근기, 하근기 사람들은 못 알아듣더라 이거요. 하품만 하고 있어. 그래서 아하, 안 되겠다 하고서는 아함경으로 돌렸어. 제 이제 화엄경을 설하시다 아함경으로 어린이 유치원서부터 시작하라는겨. 그래서 아함경은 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
착한 일 하는 자는 하늘에서 복을 받고 악한 일 하는 자는 하늘에서 벌을 받는다. 명심보감 다 배웠죠? 배운 사람 많지? 명심보감 첫머리에 뭐라고 써있어? 자활위선자는 천부지하고 위불선자는 천이지약하느니라. 자활위선자는 천부지하고 위불선자는 천이지약하느니라. 하늘에서 착한 일을 하는 자는 복을 줄 것이고 악한 일을 하는 자는 벌을 줄 것이고. 이게 지당한 말이지. 그지? 네가 전생에 나쁜 짓을, 지금은 좋은 일을 많이 했지만 전생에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그 과보를 받느냐고야. 어? 전생에 남 헐뜯고 비방하고 이간질하고 양설하고 하면은 이승에 태어나서 그 업보로 다 벙어리 되는겨. 벙어리, 진짜 벙어리 되는겨. 사기 많이 쳐도 벙어리요. 그 입으로 다 사기 쳤으니까. 남 많이 패면은 소아마비로 태어나거나 아니면 정상적으로 태어나서 이 세상 살다가 중풍이 걸리거나 넘어져서 다리를 부러뜨리거나 그 손발로 사람을 많이 때렸으니까 그렇게 업보를 받는 거다. 그래서 쟤는 전생에 그래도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친구 간의 의리 지키고 부부지간에 잘 살고 이렇게 한 공덕이 있어. 그래서 지금 나쁜 짓을 해고도 못 사는 거야. 아니, 나쁜 짓을 해고도 잘 사는 거야. 그 적금을 타니까. 근데 너는 전생에 이러이러한 나쁜 짓을 많이 해서 지금 잘하고 있어도 못 살아. 그게 다음 생에는 잘 살을겨. 요렇게 해서 가르친 게 방등경이야. 방등경. 팔만대장경을 큰 틀에서 보는 게 지금 큰 틀에서. 그게 방등경이요. 그래서 삼세법문이요. 과거, 현재, 미래. 그래 우리들은 이승에서 당대 내 아버지 엄마만 생각하지 방등경을 배우다 보면 그게 아니야. 아하, 전생에 내 부모, 현생에 내 부모, 다음 생에 내 부모, 삼생의 부모를 내가 알 수 있는 거야. 이게 방등경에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얘기해버리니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래요. 지금 뼈 빠지게 일하면서도 못 사는데 지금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했으니까 죽고 나서 다시 태어날 때는 복을 받고 태어날게요. 그 실질적으로 자살을 해놓은 거야. 실질적으로. 원래가 천수경에, 천수경은 비밀경이요. 원래 비밀경. 원래 그 천수경에 살생중재 금밀참회 이게 나와. 살, 살생하지 마라. 요게 원래 요 방등경에서 나온 게 자살하니까 자살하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자살하지 말라고 살생중재하지 마라 이거요. 요렇게 해갖고서는 방등경을 이제 배우 가르치고 나서 그럼 지혜롭게 살아라. 요게 반야경이요. 처음에 화엄경을 설하시다가 어려워서 아함으로 돌렸어. 아함에서 방등경, 아함 팔십삼 년에서 방등경. 그 다음에 지혜롭게 복을 짓고 살아라 해서 반야경, 반야 육백 부요, 육백 권. 반야 육백 권을 딱 간추려서 이백육십 미자로다가 한 게 삼장법사, 손오공 스승 삼장법사가 어, 반야심경으로다가 압축시켜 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도 반야심경을 외우면은 반야경 육백 권을 다 외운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반야심경 하나가, 그러니까 반야심경 하나를 엄청 소중한 거예요. 육백 권을 읽은 거와 똑같아. 그런데 반야경 육백 권 가운데 오백칠십 몇 권이 제가 금강경이에요. 금강경. 금강경이 반야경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오백칠십칠 권째인가 육 권째에 들어가 있는 겨. 어? 그분들이 금강경을 지금 많이 했잖아. 그 다음에 법화경을 설하시고요. 법화경. 법화경은 삼승불, 삼승, 성문승, 연각승, 보살승, 삼승을 일불승으로 끌어올려 성불시키는 게 바, 법화경인데, 법화는 불교의 꽃이요, 꽃. 그렇다면 뒤돌아본다면은 여태까지 뭐 천수경, 비밀경, 천수경이니 무슨 경이니 무슨 경, 원각경이니 뭐 전체가 다 팔만대장경이 법화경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왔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천수경만 봐도 천수경 앞뒤가 신묘장구 대다라니 하나를 위해서 생긴 게 앞뒤가.
그래서 신묘장세다라니 많이 외우라고 그랬잖아. 기도해라고. 얼마만큼 그게 중요하면 천수경 앞뒤가 다 그거 하나 때문에 생긴 거야. 그래, 법화도 마찬가지요. 그렇다면은 법화경을 이제 끝나고 열반경도 하셨지만은 법화경이 뭐냐? 돌아서서 화엄경이요. 화엄경을 너무 못 알아들으니까 처음부터 그냥 법화, 화엄경을 가르치다 보니까 불교의 꽃을 가르치다 보니까 못 알아들으니까 아함, 방등, 반야 이렇게 빙빙 돌려가지고 쉽게 가르친 거야. 어? 그러니까는 법화경이야말로 우리들한테는 얼마나 귀중하고 또 이 법화경을 이 불교 공부에서는 말이에요. 돈교와 점교가 있습니다. 돈오점수. 돈오점수라는 얘기 있어. 돈교와 점교. 돈교는, 점교는 차근차근 배워가지고 성불하는 거예요. 금생에 내가 공부하고 다음 생에 공부하고 그 다음 생에 공부해서 언젠가는 성불을 하리라. 요렇게 말한 게 점교요. 그런데 공부 다 때려치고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성불하는 거, 부처 되는 게 돈교야. 어? 그러니까는 아함경서부터 그 다 때려치고 방등경, 반야경 다 때려치고 그냥 법화경으로 막 바로 뛰어서 성불을 하려고 하는 게 일본의 뭐요? 남묘호랑개교요. 남묘호랑개, 남묘, 남묘호랑개교. 이게 연합, 연, 연화경, 응? 묘법 연화경, 묘법 연화경이 법화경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법화라는 것이 얼마만큼 귀중하고 부처님 말씀이 귀중한지 그냥 법화경 한 권만 갖고만 있어도 삼세의 복을 받는다 이거요. 그래서 처음에 화엄경에서 아함경, 아함에서 방등경, 방등에서 반야경, 요렇게 점점 점점 단계로 왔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
자, 그럼 법화경 책을 펴봐요. 법화경 책 첫 페이지 보면 서품이라고 나와 있죠. 서품. 그죠? 어, 서품. 이거 우리 법화가족들 책이지?
네.
어, 여태까지 성경은 저 가죽으로 다 막 껍데기 만들고 막 멋지게 만드는데 불경은 그런 게 없어서 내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 가죽으로 만드는 게 이 법화경을. 가죽으로 만드는 게 이 법화경. 우리나라 최초예요, 이게. 응?
그러니까 고급이지, 그죠?
네.
그래서 그 첫 번째 서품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서품은 차례, 차례 서자예요. 차례 서자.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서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 성당에서도 서품이라는 걸 해요. 근데 성당에서 서품은 한문은 똑같은데 성당에서 서품은 뭐가 틀리느냐? 공부를 해가지고 신부님이 이제 됐어. 신부님이 돼가지고 첫 번째 받는 게 서품이요. 그래갖고 차를 갖다 이렇게 갖다 올리고 그랬잖아. 그걸 올릴 수 있는 사람 사제, 이게 성인의 무리에 들어갔다. 어? 그걸 이제 서품인데, 여기 불교의 서품은 똑같다. 한문은 차례서체 품할품장. 그러면은 거기에 보면은 이 서품은 불교에서 어떤 경전이든지 제일 먼저 나오는 대목이요. 이게 없으면 위경, 가짜 경전이다. 위경이다. 그래서 서품에 보면은 그 여시라는 게 있지. 여시. 여시아문 하오니, 여시하문 하오니 일시에 불이 주왕사성 기사굴산중이라. 어? 이 여시라는 말이 어, 어떤 경전이든지 다 나오는데, 금강경 오가에 보면은 야부 도천선사께서 여시라는 말에 대해서 찬탄을 했어. 여시여 고인도하니, 여시여 고인도하니, 옛적 옛구자 사람인자 옛사람 성인이 말씀하시기를, 응? 아침 저녁으로 변해가는 게 환작여여라. 그게 뭐냐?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그러면 여시아문 일시불주 왕사성 기사굴산중이라. 여시아문 하오니 일시에 불이주 왕사성 기사굴급 산중이다. 이게 왜 서, 제일 먼저 이걸 쓰라고 했느냐? 부처님은 철두철미하신 분이에요. 언행, 말과 행동이 일치하신 분이에요. 하나도 흩은 점이 없어. 그래서 이걸 왜 써놨느냐? 그때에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왕사성 기사굴 산중에 계실 때였다. 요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 이게 괜히 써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배울 점이 부처님, 부처님 행동 하나 말씀 하나 다 배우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 일기를 쓰던 무엇을 하든 육하원칙에 준해야 되는 거예요. 육하원칙에 의해서만이 문서 작성도 하고 뭐를 기록을 남겨야 그게 진짜 백이다 하고 인정을 해지. 육하원칙이 없는 것은 아무리 내가 똑똑하게 썼다고 해도 인정을 아니야. 육하원칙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누구와 함께, 그지? 이게 명확해야만이 <clears throat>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메모를 할 때는 육하원칙에 의해서 메모를 하면은 철두철미한 사람이요. 흠잡을 게 없어. 근데 우리는 내가 메모해놓고도 그게 없으니까 헷갈려버려. 그죠? 아래송에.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 내가는 아난존자. 그지? 아난존자. 어디서? 왕사성 기사굴. 왕사성 기사굴이라는 것은 여기 인도 가신 분들도 있지만은 인도에 가면은 어, 영취, 영취산. 그 영취산이라는 건 신령스러운 산이라고도 하지만은 멀리서 보면 독수리 같이 닮았다 해서 영취산. 거기 근처에 있는 굴이 기사굴이요. 어? 거기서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법화경을 부처님께서 설하시는 거를 그때 들었다. 이거 아난존자가. 아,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천이백오십 명 제자들이 항상 따른 거야.
여기 가야 여기 가야.
어? 그러면은 천이백오십 명 제자들이 항상 따랐는데, 근데 천이백이십 인 구, 구, 그지? 더불어 계셨다. 이거는 그날 아파서 못 나온 제자들도 있을 거고, 부처님 심부름 간 제자들도 있을 거고, 부처님이 법화경 공부를 염, 염, 저 법, 법문을 하신다고 그래서 몰랐던 사람도 또 올 수가 있고, 그래서 항상 천이백오십 인구와 더불어 계셨다는 건 있, 넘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어? 그게 정확하신 분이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부처님께서 아함경서부터 반야경까지 팔만대장경을 설법을 하실 때 한 번도 누구 와라 누구 와라 이 지목을 하신 적이 없어. 그냥 알아서 오는 거야. 알아서. 알아서. 한 번도 누구 오라고 초청한 적이 없어. 평생에 단 한 번 딱 초청한 게 영축산. 영축산에서 우리 갔었죠.
네.
거기서 이불 대고 그랬지?
네.
영축산에서 법화경을 가, 법문하실 때 평생 한 번 누구 오라 누구 오라 초청장을 보냈어. 그게 지심김영래. 지심김영래. 우리 이불했지?
네.
영산 당시 영축산에서 법화경을 설할 당시 초청을 받고 영산 당시 수불부초 부처님의 부름을 받고 초청장을 받고 달려온 제자들이 누구냐? 십 대 제자, 그지? 또 천이백 제대 아라한. 아라한은 좀 이따 나올게요. 아라한, 그지?
네.
그, 그 사람들이 다 부름을 받고 온 거야. 평생 한 번 영축산에서 법화경 설할 때. 왜? 그때 수기를 주려고. 너는 다음에 무슨 부처로 태어나서 뭘로 될 거다. 이게 법화경이 말이에요. 부처님이 그 부름을 받고 이제 초청을 받고 달려온 제자들이 수도 없이 많아. 어? 지심김영래 영산당시 수불부처 십 대 제자, 십육성, 오백성, 제대 알아. 천이백 제대 알아. 그지? 엄청 많아. 그런데 그래서 아라한은 실무유법여라. 세상을 나와 둘로 보는 법이 없다. 나와 너를 하나로 본다. 그러니까 생사를 초월했다. 아라한과를 얻었다고 했는데, 어? 그래서 어, 부, 이거 이제 한, 한글로 본다면은 부처님을 항상 따라다니는 대중은 천이백오십 인이 있었는데 이 제일 만 이천을 말한 것은 다른 지방에 모여온 사람들까지 합해서 부른 것이다. 아라한이라는 뜻은 번역하면 살적이며 또한 응공이라 불린다. 불생이라 불린다. 불생불멸. 아라한은 생사를 초월했어. 그리고 아라한과를 들면은 응공, 마땅히 공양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분이요. 불생불멸이요. 죽고 사는 것이 없다. 어? 또 오기 때문에. 그러고 누가 다 했다. 누라는 것은 집착이다. 어? 집착을 다 버리망상을 여인 분이다. 그래서 아라한이라는 것을 우리는 과를 얻었다는 건 대단한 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 벌써 법화경을 공부를 한다는 것은, 법화경 공부에 들어왔다는 것은 성인의 무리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죠?
예.
성인의 무리에 들어왔다는 건 사다함과를 얻었다는 거죠. 그죠?
예.
사다함과를. 그래 여러분도 성인이요. 그죠?
예.
어, 성인이요. 다음에 또 합시다. 그죠? 너무 고생했는데. 어.